문법 요소 객체 높임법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객체 높임법의 정의입니다. 객체 높임법은 문장의 객체를 높이는 표현 방법으로 여기서 객체라 함은 목적어나 부사어를 가리키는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목적어는 목적격 조사, 을를이 붙은 형태이고 부사어는 부사격 조사, 깨가 붙은 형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실현 요소입니다. 실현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 특수어휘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특수어휘라 함은 모시다, 들이다, 엽줍다 같은 표현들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으로는 부사격 조사 깨를 사용하게 되고, 마지막으로는 접사 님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모시다와 같은 특수어휘의 형태인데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 시와 여기 있는 시는 다른 것입니다. 모시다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원형 자체가 모시다이기 때문에 선어말 어미 시가 포함되지 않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시를 제외하고 단어가 조금 어색해진다 라고 하면 특수어휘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법 요소 객체 높임법 설명이었습니다.